두 마리의 개가 고기 한 조각을 두고 싸우기 시작했을 때 주인은 결정을 내렸지만 그것은 공평하지 않았다. 그는 고기를 반으로 나누는 대신 검은 개에게 더 작은 조각을 주었다. 검은 개는 상처받고 슬펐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다음 날 주인은 똑같은 일을 했다. 이번에는 케이크를 가져와 흰 개에게는 큰 조각을, 검은 개에게는 아주 작은 부스러기만 주었다. 검은 개는 고개를 숙이고 울고 싶었다. 하지만 친구가 슬퍼하는 모습을 본 흰 개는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했다. 다음 날 주인이 음식을 가져오자 흰 개는 먹기를 거부하고 부드럽게 발로 검은 개를 앞으로 밀며 "먼저 검은 개에게 먹이를 주세요" 라고 말하는 듯 했다. 그날 이후로 맛있는 음식이 나올 때마다 흰 개는 같은 행동을 반복하며 주인에게 공평함을 조용히 상기시켰다. 이 우정과 충성의 이야기는 1,000번의 박수를 받을 만하다.